위에 우화 장면. 수컷 이거 떨어지겠다. 이거 떨어지겠다. 이거 떨어지겠다. 자, 이제 밑에 친구는 그래도 온 힘을 다해 날개를 말리고 있는 매미입니다. 다큐멘터리 표절 같죠? 죄송합니다.
와, 참, 별걸 다 보네.
밑에도 한번 찍습니다. 정말 귀엽죠? 그리고
나왔나? 나왔다, 나왔다.
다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아래 친구는 우화 중입니다. 힘내라 힘, 힘내라 힘. 온 힘을 다해.
얘는 한참 걸리겠다.
얘는 아까 몸을 통탕 이랬어.
어휴.
얘 데려갈까?
다 했네, 얘도.
안녕.
안녕. 잘 가.
안녕. <laughs> 잘 커.
응.
수컷이야? 수컷이야?
컷. 발전기야, 지금.
아, 그래?
응, 가자.